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대한민국의 하늘은 마치 거대한 물과 불의 전쟁터 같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마치 거대한 장벽처럼 남부지방을 감싸 안은 채 그 힘으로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무자비하게 밀어 올렸습니다. 이 차 장마가 정점에 달하며 중부지방 하늘은 먹구름으로 뒤덮였고 수도권 곳곳에는 폭포 같은 장대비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인천 옹진군 덕적도에서는 한 시간에 백오십 밀리미터에 달하는 기록적인 폭우가 퍼부었습니다. 사람의 시야를 가릴 정도의 강한 빗줄기는 마치 하늘에서 바다가 쏟아지는 듯 했고 순간적으로 도로와 골목은 거센 물줄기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비가 적었던 수도권과 중부지방은 하루 만에 물폭탄 세례를 받은 셈입니다. 실제로 팔월 십삼일 수요일 덕적도의 하루 누적 강수량은 이백사십 점 삼 밀리미터를 기록하며 기상 관측 이래 상위권에 해당하는 폭우 양상을 보였습니다. 기온도 만만치 않습니다. 정체전선이 북쪽으로 물러나자 남쪽부터 폭염의 열지개를 켜고 있습니다. 제주도 제주시 구좌에서는 이날 최고기온이 삼십사 점 사 도까지 치솟았고 전라남도 여수는 팔월 십사일 목요일 새벽에도 이십팔 점 일 도를 기록하며 열대야가 이어졌습니다. 습도가 높아 열기는 밤새 빠져나가지 못했고 시민들은 불쾌지수 높은 무더운 밤을 보냈습니다. 팔월 십사일 오전 여섯 시 현재 중부지방 대부분에는 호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특히 충남 서해안과 인천, 경기 북부에는 호우 경보가 내려져 있어 추가 피해가 우려됩니다. 장마의 마지막 고비가 이처럼 극단적인 형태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 남부지방과 제주도에는 폭염주의보가 재발령되어 한반도는 현재 물폭탄과 불폭탄이 동시에 존재하는 기이한 기상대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날씨 뒤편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특이한 형태, 이른바 고래꼬리형 고기압이 있습니다. 고기압의 꼬리 부분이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강하게 밀어올리면서 주변을 따라 흐르는 강한 하층 제트기류가 끊임없이 수증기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정체전선은 필사적으로 저항하지만 결국 고기압의 압력과 열기에 밀려 이번 비가 끝나면 완전히 소멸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한편 남쪽 바다에서는 태풍 제십일 호 버들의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팔월 십삼일 오후 두 시 강도 중해 세력으로 대만 남부에 상륙한 뒤 대만 해협을 건너 중국 광둥 산터우 부근에 팔월 십사일 새벽 세 시경 강도 약으로 재상륙했습니다. 태풍은 대만의 삼천 미터급 고산지대와 마찰하며 한 차례 약화됐지만 곧 형태를 되찾아 중국 남동 해안을 강타했습니다. 대만 전역에서는 항공편 삼백팔십 편이 결항됐고 학교 휴교령과 함께 오천오백 명의 주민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그리고 다가오는 팔월 십오일 금요일 제팔십 주년 광복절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이 한반도를 완전히 뒤덮을 전망입니다.
정체전선은 완전히 사라지고 장마는 역사 속으로 물러나겠지만 그 빈자리를 폭염이 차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부 지역에는 소나기가 오겠지만 이마저도 무더위를 식히기에는 역부족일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장마는 유월에 한 차례 짧게 스쳤지만 당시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지나치게 강해 장마전선의 활동이 미약했습니다. 그러나 팔월의 이 차 장마는 바로 정반대 양상으로 집중호우와 극한 폭염이 같은 시기에 나타나 기상학적으로도 매우 이례적인 한 해로 기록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지난주 팔월 칠일 입춘을 지나면서부터 마치 한여름의 장마철을 다시 연상케 하는 기압 배치가 형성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두 번째 장마, 이른바 이 차 장마입니다. 지난 유월 장마 못지않게, 아니 그보다도 더 강한 세력으로 남부지방에 굵은 빗줄기를 퍼부었고 이번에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집중호우가 쏟아졌습니다. 서울 비롯한 수도권과 강원, 충청 지역 일대에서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에 가까운 폭우가 내려 도심 곳곳에 물에 잠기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팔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우리나라 전역은 여전히 강력한 고기압의 영향권 아래 놓여 있습니다. 이 고기압이 완전히 자리를 잡고 버티고 있으면 저기압은 한반도 중심을 통과하지 못하고 북쪽이나 남쪽으로 비켜 지나가게 됩니다. 이번 주 초중반까지 이어졌던 큰 비가 물러가자 이제는 그 자리를 폭염이 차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장마가 끝날 무렵에는 북태평양 고기압의 세력이 강화되면서 열흘가량 불볕더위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올해 역시 그 전형적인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일 팔월 십칠일 일요일에도 한반도 전역은 여전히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놓입니다. 다만 북한 쪽으로는 장마전선의 잔여 구름이 지나가며 국지적으로 비를 뿌리고 있고 남쪽 해역에서는 열대 요란의 징후가 보이고 있습니다. 팔월은 태풍 발생이 가장 빈번한 시기입니다. 남중국해에는 이미 뚜렷한 등압선이 형성된 열대 요란이 관측되고 있고 대만 동쪽 해역에는 커다란 구름 덩어리가 응집하며 힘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런 지역엔 언제든지 열대저기압이나 태풍의 발원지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기상청의 전지구 예측 시스템인 지에프에스 모델 분석을 보면 대만과 필리핀 사이의 바시 해협 부근에서 명확한 열대 요란의 등압선이 포착되었습니다. 현재 필리핀 인근 해역에는 남서 몬순이 불어오고 있으며 북태평양 고기압의 동쪽 모서리를 타고 내려오는 동풍과 충돌하고 있습니다. 이 두 기류가 만나 구름이 폭발적으로 발달하면서 바다 위에서 새로운 열대요란이 태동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베트남 통킹만 부근에 상륙했고 또 다른 하나는 오키나와 부근에서 머물며 세력을 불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 주말에서 다음 주 초 사이 태풍 하나 정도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발생 시 태풍 십이 호 링링이 될 텐데요. 링링은 홍콩이 제출한 소녀의 이름입니다.
기상청의 중기 예보를 보면 팔월 십팔일 월요일부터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까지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은 섭씨 삼십삼 도 안팎으로 평년보다 섭씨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높을 전망입니다. 아침 최저기온도 섭씨 이십오 도 내외로 역시 평년보다 섭씨 이 도에서 삼 도 높아 무더운 열대야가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폭염특보가 연일 발효되는 가운데 더위를 식혀줄 가장 확실한 방법은 역시 한 차례의 비입니다. 다만 정체전선이 다시 형성되는 시점은 빠르면 팔월 말, 늦으면 구월 초로 전망됩니다. 우리나라의 가을 장마는 보통 팔월 하순에서 구월 상순 사이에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여름의 이 차 장마는 막을 내리고 본격적인 폭염의 무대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남쪽 바다 위에서는 또 다른 손님이 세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태풍이 될지 단순한 열대 저기압으로 머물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순간 하늘과 바다는 가을 장마와 태풍 시즌을 향한 새로운 장을 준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무대의 주인공은 머지않아 우리 앞에 모습을 드러낼지도 모릅니다. 기상 전문가들은 올해 남은 여름 날씨가 평년보다 훨씬 변동성이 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는 가운데 동아시아 주변 해역의 해수면 온도가 높아 대기 불안정이 쉽게 해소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는 가을 장마와 태풍의 세력이 평년보다 강하거나 지속기간이 길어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특히 구월 초순 무렵에는 남중국해와 필리핀 동쪽 해역에서 동시에 두 개 이상의 열대요란이 발달할 수 있다는 시뮬레이션 결과가 나왔습니다. 만약 이들이 한반도 방향으로 북상한다면 폭우와 강풍, 해일 피해가 겹치는 복합재난의 우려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시즌의 특징을 짧고 강한 폭우, 길고 질긴 더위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짧은 시간에 쏟아지는 집중호우는 도심 배수체계에 큰 부담을 주고 긴 폭염은 농작물과 가축 피해를 키울 수 있습니다. 기상청은 팔월 하순부터 구월 중순까지를 올여름 마지막 기상 고비로 보고 지자체와 관계기관에 태풍 대피 훈련, 배수 펌프 점검, 비상전력 공급 계획을 미리 준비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또한 일반 시민에겐 하천변 지하차도 접근 자제, 자전제품 누전 차단, 음식 및 식수 비축 등을 당부했습니다.